어떤 이슈 또 갖고 오셨는지 궁금하네요.
네.
뭐 항상 그렇지만 이제 겨울이 끝나가고 여름이 찾아올 정도로 뜨거운 이슈로 갖고 왔습니다.
음. 음. 아, 그랬습니까?
네.
네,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 사태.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그죠.
사실 이게 뭐
지금
예.
사태라고 부르기 이제는 애매한 게 전쟁이라고 <laughs> 불러야
저희도 뭐
맞아요, 맞아요.
되나 싶을 정도로 좀
맞아요.
네.
예.
급진되고 있는 이슈를 가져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셨군요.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평화 유지군을 우크라이나 동부 돈바스 지역에 지금 진입할 것을 명령을 했고 지금 기싸움이 계속되는 상황인데 취준생이라면 꼭 알고 있어야 할 사안이면서도 어떻게 또 연관을 시켜야 될지 좀 궁금했거든요.
음. 그렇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지금 돈바스 지역이 뭐 반군이 있다, 뭐 러시아가 지금 거기 평화유지군, 왜 평화유지군이야 하냐, 뭐 이런
음.
예.
정치적인 얘기나 국제 정세적인 이야기는 사실은 뭐 저희가 다룰 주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부분은 이제 뭐 국제 관련해 가지고 이제 취업을 하시는 분들이면 알아둬야겠지만 저희는 일단 산업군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슈파인더를 통해서 이번에는 이 이슈가 어떻게 산업이라든지 직무에 영향이 있을지를 평소보다 좀 더 직관적으로 한번 설명해주는 자리를 가져서 아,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면 좋겠다라는 걸 좀 도모하는 시간으로 갖고자 이 이슈를 선정했거든요.
음. 네. 네.
네.
그래요.
네.
이 우크라이나 사태가 경제에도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되고 산업적으로 어떤 부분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에 대한 거를 좀 짚어보기 위해서 굵직한 이슈를 또 가져오셨네요.
예. 네.
자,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서 영향을 받게 될 산업군과 직무 관련 첫 번째 이슈부터 좀 짚어볼까요?
네.
네.
저는 이제 첫 번째 이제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측면으로 곡물을 한번 선정해봤어요.
곡물.
네.
음.
지금 우크라이나는 지금 현재 카자흐스탄이나 루마니아와 함께 세계 4대 곡물 수출국이거든요.
그렇죠. 여기.
예.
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별명 자체가 실제로 유럽의 빵 공장이라고 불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옥수수는 세계 4위고
음. 네.
예.
밀은 세계 6위 생산국인데 거의 전 세계인 비중의 한 13% 정도를 차지한다고 해요.
어.
엄청나네요. 예.
네, 그래서 이게 만약에 이제 전쟁이 나서 막 흑해를 통해 가지고 밀을 수출하는 그런 수출 루트가 아예 차단이 된다라고 한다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식량 가격이 급등할 수 있겠죠.
음. 음. 네.
근데 그런 우려상 기대감만으로도 실제 선물 시장에서 옥수수 같은 경우에는 20%, 밀은 25%나 전년 대비 가격이 급등했다고 해요.
음. 너무 뛰었어요.
아, 그렇군요.
네,
예.
진짜 옥수수나 밀 같은 거는 없어서는 안 될 정도로 우리한테 정말
밀은 뭐 안 들어간 데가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요.
예.
그런데 영향이 정말 클 것 같아요.
네, 저도 이제 뭐 떡볶이를 먹더라도 밀떡볶이를 먹는데 <laughs>
네. 그러니까요. 저도요. 밀떡이잖아요.
맞아요.
이제 떡볶이 가격도 오르는 거 아닌가.
음.
빵집의 모든 것 다 밀인데, 그지
그렇죠.
그러니까요.
않아요?
빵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것도
예.
빵.
걱정거리는 뉴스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사실
예.
그러니까요.
이게 1차적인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취준생들 입장에서는 밀 가격 뛰겠네, 옥수수 가격 뛰겠네, 우리 먹는 거 가격 뛰겠네 정도만 생각하는
음음.
음.
경우가 많은데, 우리가 산업 이슈를 좀 더 자세히 파악하려면은 실제 우리가 그걸 수입해서 어디다 쓰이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면 좋습니다.
예.
그렇군요.
음.
실제 저희가 수입해가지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에서 수입하는 것 중에 이제 밀과 옥수수 대부분은 사료용으로 수입해요.
예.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국내 사료용 밀과 옥수수, 대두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연간 이제 수입량 전체 대비했을 때 우크라이나랑 러시아산이 한 10% 정도를 차지하거든요.
네. 네.
네.
10%가 적은 것 같아 보이지만 사실 다른 국가들에서도 밀 이제 수입이 안 되네, 옥수수 수입이 안 되네 그러면은 수출을 더 이상 안 하고 그냥 비축해 놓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음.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게 수급이 원활해지지 않겠죠. 그래서 이 10%도 단순히 10%에 머무는 게 아니라 20, 30, 나아가 50%까지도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
네. 음.
근데 그렇게 된다면 제일 중요한 건 이제 기본적으로 사료값이 올라간다는 것도 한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 사료값이 올라간다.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그러니까 우리 농가에서 비용이 증가할 수밖에 없다는 거거든요.
사료를 필요로 하는 농가에서, 그죠?
네.
그렇죠. 예.
맞아요.
돼지나 소 같은 것들 사료를 줘야 되잖아요.
예.
뭐 하다못해 우리 닭 같은 경우도.
음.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런 측면이 맞습니다. 돼지고기 가격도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올라가겠죠. 네.
닭 가격은요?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계속 올라가죠.
음.
그럼 닭을 통해서 생산하는 계란 가격은요?
예, 올라가겠죠.
네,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밀, 옥수수, 그냥 단순히 빵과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떡볶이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밖에 모든 식자재에 큰 영향력을 갖고 있는 파트로 번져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음. 음. 예.
그래요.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직접 먹는 밀을 수입한다기보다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 우크라이나에서 사료용 밀과
이렇게 판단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옥수수를 사료용으로 수입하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어떤 고기 농가 이런 데 축산 농가에서 이걸 사용하니까 그것보다는 그걸로 인해서 2차적인 효과로 고기값이 오른다.
네. 음.
이런
네.
네, 맞습니다.
것들을 좀 생각하지 못할 수 있을 텐데 어쨌든 곡물만 염두에 둬야 되는 게 아니라 다른 식자재에 영향이 미쳐진다는 건데 식품 기업들 굉장히 분주하게 움직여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렇죠.
네.
이제 식품기업 입장에서는 당연히 거기서 이제 식품 상품에서 특히나 구매 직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조달에 대해서 역할을 맡고 있기 때문에 이런 현상들에 대해서는 깊게 고민해보고 생각해볼 필요가 있겠죠.
네.
네. 일단 그렇다면 구매 직무의 역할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네.
네.
일단은 구매 직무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는 이제 신규 공급사를 발굴하고 이제 공급사죠.
예.
저희가 이제 조달해 올 곳, 그래서 선정하고 협상하고 가격 확정을 통해서 구매 조건을 결정하는 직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예.
예.
음.
뭐 납기라든지 품질이라든지 대금 지급이라든지 입출고, 재고 관리까지 회사에서 판매를 위한 재료들을 회사 내로 데리고 오는 거, 가지고 오는 거의 모든 것들을 총괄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이게 잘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회사 내로 들어오는 단순히 이제 이런 것들을 그냥 잘만 데리고 온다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경영학적 마인드를 가지고서는 가져와야 되는 거거든요.
음.
왜냐하면 우리가 비싸게 갖고 온다는 거는 조달 비용이 들어가는 거고, 그렇게 되면 우리가 매출 대비 수익률, 그러니까 마진이라고 보통 부르죠.
그렇죠. 마진이 준다는 얘기죠.
음음.
마진이 줄 수 있겠죠.
음.
그러니까 원활하게 수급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원가 관리에도 힘을 써야 되는, 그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아야 되는 그런 아주 귀중한 포지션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음. 네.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이런 상황에서 저희가 어떤 식품 기업의 구매 직무를 또 수행하고 싶다 이런 마음을 갖는 분이 계실 텐데 그런 경우라면 어떤 전략들을 좀 저희가 하나하나 좀 대비를 해봐야 될지 하나씩 짚어보죠.
음. 네.
예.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대기업이라든지 이런 데 식품기업을 들어간다라고 한다면 이미 기존에 공급해주고 있는 업체들이나 회사들이 있을 거예요.
예.
네.
근데 다만 그 업체들이 현재 지금 우크라이나나 러시아에 너무 많이 포진되어 있지 않는지, 혹은 제3국이라 할지라도 수급이 원활하지 않을 가능성이 없는지, 이런
어.
음.
전략부터 한번 체크해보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1차적으로는 어차피 구매 직무자 같은 경우에는 신규 공급사를 발굴하는 것도 본인의 역할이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현재의 루트나 영향이 없을지, 향후 수급의 변화가 없을지 능동적으로 일단 대처하고 확인하는 게 가장 첫 번째일 거고요.
음. 예.
예.
그리고 그 불안정성에 대한 대안으로서 새로운 신규 공급사를 발굴해야 될 필요성이라든지, 아니면 기존 공급사들한테 어떻게 보면 확답이나 확약을 받는 거라든지 하는
음.
음.
모든 것들을 총괄적으로 전략을 수립해야 될 필요성이 있고요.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앞서 제가 이제 경영학적 마인드, 그러니까 원가 관리에 힘을 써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예, 예.
네.
음.
그래서 지금 현재 곡물 가격이 이렇게 급등하고 있는 상태에서 기초 원가 관리를 하는 거에 있어서 우리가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려고 한다면 비용이 어쩔 수 없이 지금 증가되는 상황인데,
음.
네.
우리 그냥 기존 제품들의 가격을 어느 타이밍에 어떻게 올리는 게 좋을까?
음.
음.
이런 것들은 구매 직무자 혼자서 고민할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사업 전략부라든지 아니면 기획부서와 함께 면밀히
음.
네.
소통하고 협의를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렇겠네요.
식품기업 뭐 구매자는 당연해 보이는데 혹시 다른 뭐 직무들도 이런 생각을 좀 해둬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맞습니다. 이게 사실 뭐 구매 직무라고만 얘기하면 너무 직관적이니까 다들 뭐 당연한 소리 아니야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영업관리자, 즉 본인이 판매를 중점적으로 하는 직무도 사실 이 영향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음. 네.
뭐 대표적인 예시를 들면은 일단 첫 번째로 리테일, 식품 리테일로 좀 예를 들고 싶어요.
음.
뭐 사실 엄밀히 따지면은 지점별 매출 관리를 위해서 결국에는 이제 뭐 맥도날드 관리자라고 한다면은 그 빵 많이 팔아가지고
예.
음.
그리고 거기서 마진율을 극대화하기 위한 측면이 분명히 있을 텐데, 어쨌든 간에 다양한 프로모션이나 원가 관리를 같이 동시에 병행해야 되는데 빵과 패티 가격이 오른다?
음.
그러면은 프로모션도 함부로 하기도 굉장히 곤란해질 수 있을
어렵죠.
네.
거고요.
그럼 남는 게 그만큼 줄 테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죠?
1+1 같은 서비스는 생각도 못할 가능성이 높고요.
음.
그리고 가격 경쟁력을 올리기 위해서 또 가격을 낮추기도 또 애매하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비용이 너무 증가되니까 그 빵 가격을 올리는 것도 또 애매하고요.
어.
어.
음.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해서 고민을 미리미리 해가지고 프로모션에 대한 전략이라든지 가격을 어떻게 인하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지, 그리고 본사와 함께 소통하고 우리가 협의를 봐야 되는 사항이 뭔지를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그런 전략이 필요하겠죠.
네. 음. 네.
그리고 나아가서 이런 식품 리테일뿐만 아니라 편의점 영업관리 같은 영업관리도 굉장히 또 이슈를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사실 우리가 식품기업 말고도 편의점에 가가지고 웬만한 제품들 돌려보시면요, 뒤에 들어가는 이제 원재료에 대두, 밀 안
예.
밀,
들어가는 거 없습니다.
맞아요.
대두밀은 늘 있어요.
대두미 맞아, 맞아.
<laughs>
대두, 밀은 항상 있습니다. 이거 알러지 있으신 분은 먹지도 못해요.
예.
근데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편의점에서 사는 거 나중에 한번 가서 보세요. 편의점에서 사는 대부분의 제품들의 마진율과 가격은 급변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음. 어.
그렇죠? 그러면은 우리가 리테일 영업관리자, 그러니까 즉 편의점의 영업관리자라고 한다면요, 여태까지 했던 프로모션 전략이 과연 합리적일지, 그리고 하나를 제품을 팔았을 때 진짜 남게 되는 비용이 그만큼 남게 될지, 진짜 처음부터 A부터 Z까지 다시 한번 점검할 필요성이 생기겠죠.
음. 음. 네.
음.
특히나 리테일 영업관리, 즉 편의점 영업관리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혼자서 하나의 지점만, 점포만 운영하지는 않습니다.
음.
음.
그래서 내가 본사와 소통해주면서 영업 점주들 한 3개에서 많게는 5개의 편의점들을 조달해주고 그 수급 관리도 같이 병행해주거든요.
네.
근데 만약에 계란 파동 같이 이런 것들이 문제가 벌어졌어요. 그러면 사실상 한 점포에만 모든 것들을 몰빵해서 공급해 줄 수는 없겠죠.
음.
없죠.
그리고 또 5군데를 다 챙기려고 하는데 다른 점포들, 다른 영업관리자들은 안 그럴까요?
어.
음.
그러니까 이게 또 수급 경쟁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 내에서도
네.
내에서도.
어.
회사 내에서도.
네. 그래서 실제로 예전에 뭐 여러분들 이게 잘 이해가 안 되신다 그러면은 굳이 제가 예시를 드리면 허니버터칩을 예를 들게요.
야.
아, 네.
무슨 이야기죠?
아니,
학원에요.
허니버터칩이 다른 걸 사야 될 정도로 하고, 그쵸?
그걸 먹으려고 다른 걸 사야 돼. 다른 걸 사야 그거 주잖아요.
근데 그건 어떻게 보면 영리한 전략일 수는 있지만 아예 그거를 못 팔고 수급을 못 해가지고 그걸 팔 수 없었던 편의점도 있다고 해요.
음. 음.
많았었죠.
네.
예.
그러니까 그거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점주의 역량이 아니라 영업 관리자들의 역량이거든요.
음.
음.
어디서 어떻게 수급을 해오고 조달을 해올 건지, 본사에 어떻게 면밀히 소통을 하고 미리미리 챙겨 놓을 건지, 그런 전략들을 다 생각해 놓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겁니다.
네. 음.
그리고 이제 그런 문제도 이렇게 생길 수 있는 것 같은 게 지금 말씀하셨지만 허니버터칩 얘기하셨습니다만 이렇게 갈수록 물가가 올라가고 물량이 부족해지고 하면 사재기 하는 분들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맞습니다.
그런 것도 생각을 또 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음.
네, 맞습니다. 이제 당연히 이제 그 구매 직무자든지 아니면
어.
네.
음.
영업관리자든지 모든 사람들이 사실 걱정해야 되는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이거를 다 밀이나 대두 같은 것들을 싹 다 끌어가지고 챙겨놓는 사람들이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요.
그 가격 변동성을 또 확보하기 위해서, 그런 것들을 위해서라도 사실은 우리가 더 구매 루트를 많이 만들어 놓고, 네, 많은 단순히 지금 러시아나 우크라이나에서 의존하는 걸 넘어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좀 공급사들을 원활히 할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맞아요. 맞아요. 예. 대안에 대한 부분들을 좀
네, 맞습니다.
음.
생각해야겠죠.
네.
자, 건쌤이 지금 상당히 디테일하게 좀 예시를 들어주신 것 같은데 관련 직무 희망하는 분들한테 큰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네.
자, 곡물이었는데 곡물만 올라가면 또 문제가 아닐 텐데 요즘 뭐 주유소 가기가 참 겁납니다.
맞아요. 음.
저는 요즘 차를 거의 안 몰고 다녀요. 지금 뚜벅이로 다니고 있는데.
음.
또 다른 곡물 말고 또 다른 이슈가 있을 거예요.
네, 맞습니다.
짚어볼까요? 네.
지금 이제 결론적으로 제일 많이 보이는 게 사실 국제유가, 가스, 천연자원에 대한
맞아요.
네.
이야기가 사실 제일 많이 나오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네.
아무래도 이거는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지 않을까 싶은데 실제로 지금 뭐 브렌트유 같은 경우에는 2014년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인 90달러대, 100달러도 거의 돌파한 걸로 오늘 본 것 같은데, 그리고 지금 뭐 노르트 스트림 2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EU 제재에 따라 가지고 독일에서 그냥 이제 공사 중단한다는 발표도 했어요.
음. 맞아요. 오늘 거의 네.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러시아발 천연가스도 이제 더 이상 유럽으로 못 들어가는 상황.
음.
그러면 또 가스 가격도 오르고요.
음.
그러니까 지금 거기다 니켈, 알루미늄, 팔라듐, 구리 가격들도 이제 사실상 기본적으로 다 가파르게 오르고 있는.
다 올랐군요.
그러니까 천연 자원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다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근데 이게 왜 문제냐라고 한다면 기본적으로 한국, 아시아는 뭐 천연 자원이 나오는 생산국은 아니다 보니까 이 한국으로 들어오려고 한다면은 기본적으로 그런 흑해라든지 이런 데를 거쳐서 와야 되는데 유럽에서 한국이나 일본으로 올 물량을 미리 빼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와요.
네. 음.
아, 본인들도 써야 되니까.
네, 그러니 본인도 살아야 되니까, 우리도 살아야 되니까 우리 가스 부족하다라고 하면서 너네한테 줄 거 없어. 아이 준다 해도 조금만 기다려봐. 우리 일단 쓰고 라고 하면서
음.
그렇죠.
계속해서 지금 사전 계약 물량이 유럽으로 돌아가는 지금 현상도 벌어지고 있고,
예.
네.
그리고 니켈 같은 경우 지금 제가 천연자원으로 얘기를 했는데 이게 사실 전기차 배터리의 핵심 원자재래요.
음. 니켈이요.
네, 니켈이.
네.
그러면은 사실 우리 같은 경우에 지금 막 전기차 배터리 산업, 우리 막 우리의 새로운 미래 먹거리다 하면서 엄청나게 좋아하고 있었는데 니켈이 수급이 안 되면 전기차 배터리 생산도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음. 네.
그럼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에너지 기업뿐만 아니라 제조업 이런 모든 기업들이 사실 총체적 난국에 처한 상황이다. 제조 원가는 상승할 수밖에 없고 수급마저도 불안정한 상황에 놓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 좀 이런 악순환에 대해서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에너지나 뭐 제조업 관련된 분야에서 악순환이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뭐 이 분야에 취업하고 싶은 사람들에게는 이걸 어떻게 바라봐야 될지 모르겠어요.
음. 그러니까요.
일단은 뭐 원유나 천연가스 같은 경우에는 구매 직무랑 사실 크게 다르진 않을 것 같아요. 되게 원론적인 이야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우리는 그거를 조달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다양한 공급사에 대한 판매 전략 같은 것들 다시 한번, 구매 전략 같은 걸 다시 한번 점검할 필요성은 앞서 말씀드렸던 구매 직무랑 동일하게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예.
다만 중요한 것은 사실은 이렇게 조달해 오는 것들은 어느 정도 천연가스나 생산지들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음.
음.
이 부분들 외에 사실은 저는 거시적으로 본다면 수소 생태계의 한계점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다.
어. 수소 생태계 한계점.
네.
네, 일단은 수소 생태계에서 가장 큰 핵심은 다시 당연히 수소 공급이겠죠.
음. 네.
예.
근데 수소를 제조하는 가장 전통적인 방법이 이 천연가스의 개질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현재 기술적으로도 그렇고 현실적으로도 가장 합리적인 대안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현재 수소를 만든다, 원료를 만든다라고 하면 천연가스를 이용한다고 생각하시면 일맥상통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그 수소 생태계를 지금 지배하고 있는 원자재가 천연가스인데 그 천연가스가 지금 못 들어온다라고 하는 거는 이 수소 생태계의 한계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예.
어.
비판점이 생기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예. 음.
그래서 이게 당연히 수소 생태계 좋다, 천연자원 좋다, 깨끗하다 이런 측면을 넘어서 가지고 과연 수소를 생산할 수 있는 방법이 천연가스에만 의존해야 되는가, 혹시 다른 방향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은 없는가
어.
음.
계속해서 점검하고 그 흔적만이라도 보여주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이 수소 생태계에 대해서 미래를 진짜 많이 고민하는 인재로서 비춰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갈수록 저탄소 테마가 좀 이제 대두되고 있기 때문에 전기차도 그렇고 수소차 같은 것도 늘어날 텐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외부 환경이 이렇게 좌지우지 돼 버리면은 차도 그렇게 많아졌는데 갑자기 가격이 올라가고 하면은 그것도 골치 아프겠네요.
예. 네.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탄소 중립과 같은 맥락으로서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좀 미리미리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어.
그러니까 전기차나 이런 것들 당연히 고민은 해야겠지만
네.
음.
리스크 관리적인 측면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음.
음.
매번 우리가 탄소 중립, 탄소 중립 하면서 깨끗해야 된다라고 얘기하지만 정작 그 깨끗함을 위해서 뭔가를 놓치고 있진 않은지를 생각을 해봐야지, 에너지 수급 같은 경우가 전제 조건으로 무조건 깔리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런 것들을 놓치고 있다?
음.
결국에는 이 생태계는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군요. 자, 어쨌든 수소 생태계 한계점까지 저희가 짚어봐야 되는 굉장히 거시적인 그런 안목에 또 말씀을 해주셨고 그 밖에도 알아둬야 될 문제점, 한 5분 정도 나와 있는데 문제점과 이슈도 좀 짚어볼 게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네.
네, 맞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는 미국 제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예.
네.
단순히 이제 미국 제재뿐만 아니라 이제 유럽도 동시다발적으로 참여하고 있고 우리나라 안보회의에서도 우크라이나의 이제 주권을 보호해야 된다라는 이제 문 대통령님의 말씀도 있었던 걸 봤을 때 결국에는 이제 제재가 가시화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네. 음. 네.
미국의 제재, 예.
네, 그 제재라는 건 이제 경제적, 산업적, 전방위적인 제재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 러시아에 대한 제재를 좀 고민을 해볼 필요성은 있다라고 말씀을 첫 번째로 드리고 싶습니다.
음.
왜냐하면은 러시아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의 10위권 수출 상대국이에요.
예.
그러니까 러시아를 상대로 수출을 한다라고 하는 그런 기업에 취업을 하고 싶다? 이러면은 미리미리 고민을 해야겠죠.
네.
특히나 우리 지금 현재 대표적인 데 한 군데를 얘기한다 그러면 화장품이에요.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현재 444개사가 러시아와 교역 중이라고 해요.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러시아에 판매할 수 없는 현상이 벌어질 수 있고,
어.
그 회사들도 진짜 골치 아픈 상황이 된
예.
네, 맞습니다.
음.
거네요.
저도 사실 이제 제조업이나 에너지 사업만 생각을 했지 뭐 화장품은 전혀 다르게 생각을 했었는데 화장품마저도 수출길이 막힐 수 있다라는 거.
예. 음.
그러면 이때는 사실은 엄밀히 따지면은 해외 영업 직무자가 사실은 영향을 제일 많이 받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네.
앞서는 제가 구매 직무가 조달해 오는 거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야 된다 그랬지만 이번에는 해외 직무자가 우리가 기본적으로 해외 영업을 할 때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동유럽 쪽에 많이 판매를 하고 있다라는 거 만약에 인지하고 있었다고 한다면은 새로운 루트는 어떤 식으로 발굴할 것인지 혹은 어디가 좀 더 안전적인 루트 그런 판매망이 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미리미리 고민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좋고 합리적인 전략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첫 번째가 이제 화장품 쪽이었고 두 번째는 또 뭘까요?
음. 네.
예.
네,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저는 부품 조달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일단은 아마 이제 그 산업군에 대한 제재 중에 가장 대표적인 예시가 야, 너네 더 이상 러시아나 이런 데로 반도체 보내지 마.
음.
음.
보내지 마.
네, 보내지 마.
어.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음.
근데 이게 실제로 가시화되고 있는 움직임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요. 근데 만약 이렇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러시아나 우크라이나의 그런 제조 공장을 갖고 있는 기업들은 어떻게 될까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나라에서 제조해서 조달해서 밖으로 수출하는 것뿐만 아니라 생각보다 우리나라에 있는 기업들은 수많은 해외 제조 공장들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음.
그래서 이런 제재가 가시화될 경우로 이 첨단 제품의 수출입 문제가 굉장히 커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따라서 현지 공장을 운영하는 데 문제가 생기거나 제한 사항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네. 음.
그래서 이거에 관련해서는 뭐 모든 전사적인 직원들의 노력이 필요하겠지만 사실은 저는 이제 기술 설비자들을 예시를 들고 싶어요. 기술 설비 직무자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공장도 운영을 해야 되지만 해외에 있는 현지 공장들도 같이 소통하고 면밀히 검토해가지고 어떤 식으로 지금 현재 기술이 문제가 있는지 혹은 조달 비용에 대해서 문제가 있는지까지도 같이 점검을 해가지고 여기에 생산량을 늘리고 저기에 생산량을 늘리는 거를 같이 병행해 간다고 해요.
예.
그래서 이런 소통의 문제들을 함께 생각을 하면서 수급 차질이 벌어지지 않게끔, 그리고 생산 설비는 계속 그거를 유지할 수 있는지 혹은 유휴된다라고 했을 때 그 생산 설비가 또 노후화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뭐 놀고 있으면요. 그런 것들에 대한 점검이라든지 대안 전략 같은 것들도 미리미리 고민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먼 이야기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그렇군요.
예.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외환 문제도 좀 있을 것 같은데 그죠? 이 부분도.
음. 네네.
네.
네, 맞습니다.
음.
이게 사실은 또 제가 은행권 출신이다 보니까 빼내야 뺄 수 없더라고요.
그러니까요.
<laughs> 그래서 이 외환 문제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지금 현재 뉴스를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음.
음.
루블화 같은 경우에 지금 평가절하가 어마어마하게 됐다라고 해요.
네.
그래요.
네, 그래서 엄청나게 떨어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러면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이게 환차손의 문제를 일단 1차적으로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우리가 계약서를 쓸 때는 아, 대충 이 정도 가격 받으면 되겠지라고 해서 계약서를 쓰고 물건을 일단 보내요. 근데 갑자기 이런 문제가 터진다.
음.
근데 거기서 보내줘야 되는 돈은 명확하죠.
예.
음.
그러면 이제 다시 그걸 환전해보고 나니까 거의 우리나라 돈이랑 10% 이상 차이가 난다라고 한다면 앉아서 그냥 마이너스 10%의 손실을
음.
그러니까 수입업체가 좋을 수
보는.
그러니까.
있는데
음.
그쵸.
수출업체는 진짜 정말 힘든 거죠.
음.
정말 이제 와, 눈물 나는 거죠.
예.
음.
맞아, 맞아.
네, 그래서 이런 환차손 문제도 벌어질 수 있는 거고요.
예. <clears throat> 네네.
대금 결제 지연 문제도 발생할 수 있겠죠. 사실은 뭐
네.
음.
전쟁 난다라고 해가지고 우리 공장 지금 가동이 안 돼. 아니 우리 돈바스 지역인데 <laughs> 은행이 문을 안 열어.
음.
이러면 뭐 사실 수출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음. 할 수가 없잖아요, 방법이.
그죠.
네, 마지막 최종적으로는 나중에 가가지고는 아예 그냥 제재가 들어와가지고 러시아랑 이제 거래하지 마, 은행들 거래하지 마 이런 식으로까지 극단적으로 나온다라고 한다면 아예 그냥 대금이 안 들어올 가능성도
맞아, 맞아. 어.
음.
염두를 해야 돼요. 실제로
그렇죠.
네.
이게 이런 사례가 없었냐라고 한다면 있었어요. 그 이란에 대한 제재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그때 당시에 저도 이제 수출입 담당자였었는데 무역 제재로 인해 가지고 당시에 돈이 들어올 것들에 대해서 못 들어오는
음.
와.
네, 그런 문제들도 진짜 그래가지고 막 제3국을 통해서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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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왔는데도 그것도 너 이거 잘못된 테러 자금 아니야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또 증빙 자료를 내야 되고 이런 사태까지도 있었습니다.
<laughs> 네.
그렇군요.
근데 그렇게 해서 돈이 들어오면 다행이지만 사실 여러분들 수출입 기업들은요, 이런 돈이 유통이 돼야지, 현금 흐름이 발생을 해야지 어떻게 보면 생산을 계속 지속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런 작은 지연 같은 것들은 꼭 생각을 해야 돼요.
음.
그래서 금융권 취업 희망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선물안, 선도안에 대한 이해들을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 리스크 관리를 할 수 있을지, 이런 사태를 좀 벗어날 수 있을지, 그리고 스위프트 방식의 송금 이슈는 어떤 식으로 좀 미리 인지해 놓는 것이 좋을지 생각해
음.
음.
보셔야 되고, 마지막으로 이제 기업 신용평가, 이런 수출입 기업이 원활하지 않고 부도가 날 수 있는 가능성은 없는지도
네.
네.
꼼꼼히 점검해 놓으셔야 됩니다.
네, 취준생들도 이제 나와 관련이 없다, 나 몰라라 하는 것보다는 이거에 대해서 조금 더 직관적으로 이해하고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은데 이런 거를 얻을 수 있는 곳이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렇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산업통상자원부나 아니면은 이제 한국무역협회 같은 곳에서 발행하는 공식 자료들을 점검해 봤으면 좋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뉴스에서 보이는 거는 그냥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들만 보이기 때문에 세부적인 디테일, 어떤 산업군에 어떤 영향이 있는지는 보고서를 이런 것들을 읽어보시면요, 본인이 빠르게 자신과 자신이 원하는 직무, 자신이 원하는 산업군과 연관되어 있는 내용들을 꼭 점검해 줄 수 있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음. 음.